주식투자가 어려운 이유 챕터 오십오. 보상심리 때문에 시계열이 짧아진다. 보상심리라는 용어가 있다. 이 말은 손실을 입었거나 공수를 투입한 것에 대한 물질적, 정신적, 금전적 보상을 원하는 마음이다. 예를 들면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한 나는 저녁에 치킨을 먹을 자격이 있다고 칭찬하면서 배달의 민족 어플 주문을 들어가는 것. 성과급으로 수천만 원이 일시금으로 주어졌을 때 평소에도 잘 굴러가던 자동차 대신에 최신 외제차로 차종 변경을 시도하는 것. 혹은 내가 축의금을 오십만 원 했다면 자연스럽게 그에 대한 보상으로 오십만 원이 되돌아올 것으로 기대하는 마음. 하지만 십만 원이 되돌려져 왔을 때 생기는 분노의 마음. 이런 것이 보상심리라는 말로 정의돼, 정의될 수 있겠다. 주식 투자에서도 보상심리가 작동하는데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탐방도 가고 회사와 통화도 여러 번 하고 무역협회 자료도 수출입 상황도 와이오와이, 큐오큐 매출 증가를 확인하고 모임에서 발표했을 때에도 만장일치로 박수를 받으며 대단하다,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조사를 할 수 있느냐 라고 칭찬을 받으며 모임 펀드에 당당히 편입되는 자신만만한 상황에서 주가는 시무룩한 상황이 가끔 있다. 가끔 있다는 표현보다 자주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와이오와이, 큐오큐 같은 용어들은 지속적으로 눈에 익혀두기 바랍니다. 내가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조사하고 그 결과로 매수까지 했지만 주가는 이런 내 노력을 하찮게 여기듯이 미동조차 하지 않는다. 오히려 시장에서 유상증자 공시를 보게 되기도 한다. 영업자금을 위한 유상증자 공시 당일 십 퍼센트 하락, 다음날 또 십 퍼센트 하락. 내가 생각한 건 사자마자 급등하는 시나리오였는데 유중 리스크에 이십 퍼센트나 하락이라니. 주가 상승이라는 보상을 기대했고 주가 상승과 함께 분비되는 도파민의 쾌감에 짜릿함을 기대했는데 보상은커녕 주가 하락으로 온몸이 스트레스로 난리가 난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도파민이 분비되는 것과는 반대로 코르티졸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몸의 신경계를 흥분시켜 혈압을 올리고 호흡을 가쁘게 만든다. 그리고 이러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다음과 같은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 스트레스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감정적 매도에 빠지게 된다. 믿을 수 없음과 충격, 공포와 미래에 대한 불안, 무관심 및 감정적 마비, 신경질적인 반응, 과민성 및 분노, 슬픔과 우울함, 무기력감, 극심한 배고픔 혹은 식욕상실, 의사결정의 어려움, 명확한 이유 없는 울음, 두통 및 위장장애, 수면장애, 과도한 음주 혹은 약물의 사용. 보상을 기대하면서 매수했는데 보상은커녕 주가가 하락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발생하고 스트레스 상황에서의 의사결정이 어려워집니다. 여기다 신경질적인 반응과 분노로 매도 버튼을 클릭하게 됩니다. 결과로 계좌는 떡실신하게 되고 과도한 보상을 기대했던 주식이 하락할 때 이러한 내적 상황이 이루어지고 과도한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나도 모르게 손절이 나오게 된다. 내가 공부를 이렇게나 많이 했는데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냐고 소리 높여 외쳐보아도 주가는 내 공부량과 내 포지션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 내가 기대했던 보상은 내 머릿속에만 있는 것이지 주식시장은 내 보상 따윈 관심조차 없다. 회사가 좋은 회사일지라도 외부적인 쇼크 때문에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폭락이 오는 경우도 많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삼월 코로나 시국과 이천팔 년 시월 금융위기 때가 대표적인 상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식에서는 과도한 보상을 기대하며 추격 매수, 집중 매수하는 것보다는 언젠가는 이 회사의 좋은 점을 알아주겠지라는 마음으로 분할 매수를 대가들이 강조하는 것 같다. 현 주가에는 대부분의 정보가 녹아있기 때문에 주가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촉매, 트리거가 필요하다. 챕터 이십팔 주가가 왜 오르는지 잘 모른다 에서 말했듯이 나만 알아서는 주가가 움직이지 않고 좋은 것을 시장이 알아주어야 동적 균형점이 움직인다.
내가 혹시나 빅숏의 마이클 버리처럼 너무 일찍 부동산의 붕괴를 눈치챘다면 그 사실이 이 세상에 알려지는데 삼 년이 필요할 수도 있는 게 시장의 일이다. 마이클 버리도 언젠가는 시장이 알아줄 것이라 믿으며 삼 년간 드럼을 열심히 쳤다. 위대한 아이디어는 시장에 알려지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른 보상을 원하며 매수한 자에게는 그 아이디어가 실현될 때까지 반드시 보상을 지연시킬 수 있는 다른 장치가 필요하다. 보상이 반드시 올 것이라는 믿음, 자기 확신과 보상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일 것이라는 적절한 분할, 그리고 보상의 시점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정해준다는 믿음, 겸손함, 마지막으로 보상 때까지 믿고 버티는 멋진 엉덩이. 자기 확신, 적절한 분산, 겸손함, 인내심이 주식 투자에 반드시 필요한 덕목이며 이런 덕목은 책만 읽어서는 체화하기가 어렵고 샀다 팔았다 하면서 사이클을 몸으로 느끼면서 이익을 보기도 하며 손해를 보기도 하며 몸으로 익힐 수밖에 없고 익히는데 반드시 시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삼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것이다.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격자를 넓히고 추가하면서 투자자에게 필요한 덕목을 익혀야 하는데 이게 쉽지만은 않지만 반드시 익혀두어야 스트레스 없는 복리를 향유할 수 있다. 여러 가지 덕목이 투자자에게는 필요하지만 그 중에서도 인내가 가장 어렵다고 말했다. 인내가 어렵기 때문에 주식 투자의 열매는 당도가 최상급이라 달콤하다.